지금 새벽 여섯 시도 안 됐어요. 귀 안 빠진 거. 지금 이제 오늘 또 강의가 있거든요. 대전에서. 대전에 강의를 하러 가는 길인데, 근데 저는 왜 브이로그 찍을 때마다 이 옷을 입고 있는 걸까요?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오늘 제 대전까지의 여정에 함께 해줄 예, 조수석의 시바 친구입니다. 혼자 운전할 때는 약간 좀 심심하다고 해야 되나 외롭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항상 조수석에 이 인형을 둬요. 이 그리고 지금 시바 친구가 이제 햇빛을 보고 눈이 부실 수도 있기 때문에 모자를 이렇게. 야, 힙합 시바네요. 예. 오래간만에 대전에 이렇게 같이 여행을 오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커피 마실래? 지금 잠깐 대전 도착하기 전에 휴게소 들렸거든요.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트렁크에 우산 같은 게 없을까 해서. <laughs> 네, 지금 저는 이제 오늘 강의하러 온 대전에 있는 매봉중학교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아홉 시 반까지 학교에 오면 되는데 제가 조금 늦는 것보다는 일찍 도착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삼십 분, 이십 분 정도 조금 일찍 도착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저의 짧지 않은 여정을 함께했던. 아, 근데 왜 나는 매번 이게 어디 유튜브 이제 영상 찍으려고 할 때마다 왜 이러지? 옷이? 다음 브이로그는 약간 저거 옷 사러 가는 거 찍어야 될까 봐요. 주자면은 이게 답이 여, 여기에 있어. 나도 나, 나, 나를 두 글자로 쉽게 표현해. 어, 이게 제 네. 그럼 혼나겠지. 네. 괜찮아. 아니면 좀 무서운 친구가 좀 하자. 지금 선생님이 여러분 나이대도 그랬을 텐데 이제 그 시기가 약간 뭐든지 처음인 친구들이 많고 서툴고 약간 또 두려움도 많고 그렇잖아요. 저도 약간 어릴 때 겪었던 일이다 보니까 매사에 어떤 일들을 도전하거나 할 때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도 많이 도전을 하고 실패를 하는, 또 실패를 하고 있는 <laughs> 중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도전에 있어서 네, 두려움을 갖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 이거 무섭다. 오. 강의를 마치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정확히는 집이 이제 집 앞에 도착했어요. 지금 아, 동승자가 가, 누구 같이 있었으면 막 찍어달라고 하는 건데 아쉽네요. 참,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집에 가보도록. 뭔 소리 하는 거지? 아무튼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씻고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어떠셨나요? 어떠셨나요, 시바씨? 근데 물렸어. <laughs> 시바씨가 꾸겨졌습니다. 항상 얘는 뚱뚱해도 귀엽네요. 찬스타그램!